자, 안녕하세요. 론가입니다. 어, 섭식장애에 대한 네 번째 영상입니다. 자, 세 번째 영상에서는 체중에 대한 왜곡된 인식이 생기는 이유 이야기를 했었죠. 연예인의 경우 렌즈의 왜곡 때문에 실물보다 방송에서 뚱뚱하게 나오기 때문에 방송에 날씬하고 예쁘게 나오기 위해서는 실제로는 체중을 더 많이 낮춰야 됩니다. 그래서 체중을 극단적으로 줄일 수밖에 없고, 그래서 연예인과 비슷한 체중까지 다이어트를 하면 너무 마른 몸이 된다는 이야기였는데, 이 내용에 동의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연예인의 체중과 비슷한 체중까지 다이어트를 했지만 몸매가 날씬하거나 마르지 않고 어딘가 뚱뚱하게 느낀 사람들입니다. 몸 여기저기에 더 뺄 살이 보이는 거죠. 자, 이런 사람들은 체중이 많이 낮은데 왜 날씬하지 않을까? 이번 영상에서는 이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사람 몸에 있는 지방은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으로 나눠지는데, 내장지방은 내장 옆에 붙어있는 지방으로 복근보다 안쪽에 있습니다. 자, 우리가 내 몸을 더듬어서 내장을 만져볼 수 없는 것처럼 만질 수가 없는 지방이에요. 자, 반면에 피하지방은 피부 바로 아래쪽에 근육보다 밖에 있는 지방이기 때문에 손으로 피부를 잡았을 때 만져지는 지방이에요. 건강에서는 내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내장지방이 더 큰 문제지만 미용에서는 피하지방이 더 큰 문제죠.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지방은 몸에서 하는 일이 다르기 때문에 빼는 방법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자, 내장지방의 경우에는 내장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에너지로 활용하기 좋은 특징이 있고, 그래서 식단 조절을 했을 때 효과적으로 빠지는 지방이에요. 자, 그런데 피하지방은 피부를 제외하고는 몸 가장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로 활용하기 어려운 지방입니다. 애초에 에너지로 쓰이기보다는 외부의 충격에서 몸을 보호하거나 체온을 보온하는 역할을 하는 지방이에요. 자, 그래서 식단보다는 운동을 했을 때 효과적으로 빠지는 지방입니다. 식단으로 피하지방을 빼기 위해서 굶거나 저칼로리 식단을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피하지방이 늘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굶거나 저칼로리 식단을 했는데 어떻게 피하지방이 늘어나요?
아, 근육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자, 영상 앞부분에서 피하지방이 하는 일은 외부의 충격에서 몸을 보호하고 체온을 보온하는 일이라고 했었죠. 자, 그런데 이 일은 피하지방만 하는 게 아니라 피하지방 바로 아래쪽에 있는 근육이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근육과 피하지방은 하는 일이 겹치기 때문에 일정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근육량이 늘어나면 피하지방량이 줄어들고, 근육량이 줄어들면 피하지방이 늘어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남자의 경우에는 근육을 만드는 데 필요한 남성 호르몬이 많고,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여자보다는 근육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체지방이 쌓일 때 주로 내장지방으로 쌓이죠. 반면에 여자는 남성 호르몬이 부족하고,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남자보다 근육량이 적고, 그래서 체지방이 쌓일 때 주로 피하지방으로 쌓이게 돼요. 기초대사량 시리즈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굶거나 저칼로리 식단을 장기간 하게 되면 근손실이 생기게 되는데, 이렇게 근육량이 줄어들게 되면 피하지방의 필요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체중은 줄어들지만 피하지방은 늘어나는 이상한 현상이 생기게 돼요.
체중이 줄어드는데 어떻게 피하지방이 늘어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근육은 지방보다 훨씬 더 무겁기 때문에 근육이 줄어들고 지방이 늘어나면 체중 자체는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하지방이 많더라도 근육이 적으면 정상 체중이거나 마른 체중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은 체중은 마른 체중인데 지방이 많은 비만이라고 해서 마른 비만이라고 불러요. 굶어서 살을 빼거나 저칼로리 식단을 하는 여성에게 상당히 자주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근육이 지방보다 훨씬 더 무거운 거 아니라던데요.
어, 최근에 그런 이야기가 많죠. 어, 예전에는 이런 사진이 인터넷을 돌면서 같은 무게의 근육과 지방의 부피를 비교했을 때 근육이 훨씬 더 작다. 그래서 같은 체중이라도 근육이 많으면 날씬하고 지방이 많으면 뚱뚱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최근에는 그렇지 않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어요. 근육이 지방보다 더 무거운 건 사실이지만 저 사진처럼 차이가 심한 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무게를 생각해보면 이 사진 정도가 맞는데 눈으로 보기에는 부피 차이가 별로 구별이 안 되죠. 자, 그런데 사람의 몸에서 근육과 지방을 뜯어내서 따로 비교하면 이렇지만 실제로 체중에 미치는 영향은 다릅니다. 자, 왜냐하면 사람의 근육에는 글리코겐과 물이 저장될 수가 있고 글리코겐과 물 역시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체중에 큰 영향을 주거든요. 자, 그래서 실제로 근육과 지방이 체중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을 해보면 근육이 체중을 훨씬 더 많이 증가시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예전에 관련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했었죠. 해당 내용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자, 정리하면 굶거나 저칼로리 식단으로 다이어트를 장기간 하게 되면 근육이 줄어드는 근손실이 생기게 되는데 근육이 줄어들면 피하지방의 필요성이 증가하면서 피하지방의 양이 늘어나거나 피하지방이 잘 빠지지 않게 됩니다. 피하지방은 근육보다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근육이 피하지방을 잡아줄 수가 없고 그래서 중력에 따라서 축 늘어지고 출렁거리게 되는데 이게 우리가 살이라고 부르는 거죠. 체중은 충분히 말랐지만 몸 여기저기에 늘어진 살이 보이고 이런 살이 계속 보이면 몸매에 만족하지 않게 됩니다. 마른 비만이 되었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인데 자신이 마른 비만이라는 걸 모르는 상태에서는 자신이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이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원래 이 체중에선 이런 몸매구나, 체중을 더 줄여야 날씬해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더 낮은 체중을 목표로 다이어트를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굶어서 살을 뺐으니까 더 굶어서 살을 빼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면 음식에 대한 거부감이 점점 커지게 되고 그 거부감이 심해지면 거식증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굶어서 살을 빼면 마른 비만이 되고 그러면 체중에 비해서 살이 쪄 보인다. 그러지 않으려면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 이 개념을 이해하셔야 거식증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인터넷에서 같은 체중 다른 느낌으로 검색을 하면 다양한 사진을 볼 수 있는데 그런 사진을 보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좀 과장된 사진이 있기도 하지만 체중이 아닌 체성분이 중요하다라는 메시지는 전달이 되니까요.
그런데 적게 먹어서 살을 빼는 걸 정말 끝까지 하면 결국 마른 비만도 빠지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긴 하죠. 어, 피하 지방이 에너지로 쓰이기 어려운 건 맞지만 어쨌든 지방이기 때문에 에너지로 쓸 수는 있습니다. 계속 적게 먹으면서 극한까지 몰아붙이면 피하 지방을 에너지로 쓰면서 결국은 완전히 마르게 하는 것도 가능해요. 자, 실제로 그렇게 다이어트하는 사례도 존재하긴 하죠. 그런데 건강에는 매우 매우 좋지가 않고
네네, 건강에 안 좋다는 건 알겠는데요. 그래도 전 말라서 예쁜 게 좋고 그래서 빼고 싶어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정말 그렇게 극한까지 마르게 해서 빼면 정말 예쁜가, 이게 미용적으로 유리한가 라는 부분을 따져봐야 됩니다. 마르면 무조건 예쁘다, 마르면 마를수록 예쁘다, 이런 미용에 대한 왜곡된 인식을 바로잡을 필요가 있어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마르면 무조건 예쁠 거다라는 미용에 대한 왜곡된 인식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영상이 두 개가 나오고 있을 텐데 다음 영상이 완성되면 오른쪽에 나오도록 해두겠습니다. 오른쪽 영상이 섭식장애 오 부 영상이 아니라면 아직 영상을 만드는 중이니까 며칠만 좀 기다려주시고요. 자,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